안녕하세요, 뷰티닥터 윤광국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곱슬머리에서 애즈펌 스타일로 볼륨 매직을 하신 고객님의 스타일을 만나볼 건데요. 오늘 고객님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마가 좁게 드러나는 애즈펌 스타일로 연출을 할 거예요. Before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고객님이 곱슬기가 워낙 심하신 머리였어요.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부한 상태였는데 이렇게 좀 깔끔하고 단정한 스타일로 변신을 해봤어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을 한번 끝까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우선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곱슬기가 정말 많으신 고객님이세요. 지금 머리가 곱슬기 때문에 옆이 많이 부한 상태예요. 이 옆이 많이 부한 상태라서 좀 깔끔하게 하면은 이제 볼륨 매직 스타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자, 옆머리를 다운펌을 하긴 할 건데 너무 머리 길이가 길어서 이거는 소프트 커트를 이용해서 커트를 하고 다운펌을 이용해서 하얗게 보이지 않게 옆머리를 이제 눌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고객님 두상이 훨씬 더 작아 보이거든요. 그렇게 작아 보이게 하면서 볼륨 매직을 이용해서 좀 더 깔끔한 스타일로 만들어 드릴게요.
네.
커트는 얼마 만에 하시는 거예요, 지금?
2달 만에.
2달 만에?
네.
예전에 볼륨 매직은 해본 적 있으세요?
네, 해본 적 있어요.
그럼 주기적으로 가끔 한 번씩 볼륨 매직 하시는 거예요?
네, 한 번씩 1년에.
한 번씩? 1년에 한 번씩? 확실히 볼륨 매직 하면 머리 깔끔해지고 좋죠?
네.
고객님 머리가 곱슬이 심하잖아요.
네.
혹시 곱슬이면 불편한 거 같은 건 없어요?
나가기 전에 모자를 쓰거든요.
모자 쓰고?
네.
맨날?
모자를 쓰면 이제 좀 누르잖아요.
네, 그쵸. 우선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아래쪽이 짧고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길어지는 상고 커트를 이용해서 커트를 진행할 거예요.
네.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 그래서 이 뒷머리에 볼륨감을 좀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옆머리 한번 볼게요. 옆머리 곱슬기 있으신 분들이 조금 짧아지면 여기 하얗게 비어 보일 수가 있어요. 여기 구렛나루 쪽은 안 잘랐는데 좀 비어 보이죠? 약간 하얗게. 그렇기 때문에 이 옆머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길이감을 주면서 다운펌으로 누를 거예요. 우선 지금 곱슬기가 있는 모발인데, 곱슬기 있는 모발은 이제 볼륨 매직을 하면 시술을 하면은 머리가 이제 길어져요. 자, 우선 이제 머리 같은 경우에는 살짝 길게 잘라 놓고요. 이따가 파마한 뒤에 다시 이제 커트를 진행할 거예요. 머리 길이를 우선은 지금 1차적으로 대충 길이감만 설정해 놓은 다음에 이따 파마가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커트를 진행할 거예요. 왜냐면 이제 볼륨 매직을 하면은 이 곱슬기가 펴지면서 머리가 다시 길어지기 때문에 모양을 다시 또 잡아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이제 길이만 살짝 정리해서 그 베이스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 파마를 진행할게요.
머리 다운펌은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안 해봤어요.
다운펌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네.
그럼 볼륨 매직만 해봤던 거예요?
네.
우선 다운펌이 어떤 파마냐면 옆머리를 좀 눌러주는 파마예요. 그래서 옆머리 고객님 많이 뜨시잖아요.
네.
그쵸? 그 부한 거를 좀 많이 이제 슬림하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리고 곱슬기도 약간 펴져요, 다운펌을 하면.
아, 네.
그래서 이제 고객님 하면은 두상이 되게 작아 보이는 듯한 느낌? 왜냐면 항상 모자 쓰고 다닌다고 그러셨잖아요. 그쵸? 그 모자를 안 써도 돼요, 다운펌 하면.
아.
이렇게 약을 바르고 헹구기만 해도 곱슬기가 많이 펴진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그냥 바로 이제 뭐 중화를 하면은 이제 곱슬기가 다시 올라오기 때문에 머리를 말리고 볼륨 매직 작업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면 머리 곱슬기가 이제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머리 곱슬기를 펴줄 건데 이제 볼륨 매직을 할 때, 자, 이렇게 섹션을 들어주고요. 뿌리 쪽부터 이렇게 살짝 꺾어가면서 볼륨감 있게 이제 파마를 해줄 거예요. 그래야 이제 볼륨 매직을 하고 나서도 머리가 축 달라붙거나 그러지 않고요. 볼륨감 있게 이제 머리가 파마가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약간 커브지게 이렇게 쭉 빼주면은, 자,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죠. 이렇게 말아놔야 이제 너무 쭉쭉 뻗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제 볼륨 매직이 돼요. 자, 볼륨 매직은 이렇게 손목 스냅이 가장 중요해요. 손목을 이렇게 꺾어주면서 이렇게 볼륨감을 좀 만들어줘야 이제 볼륨 매직이 예쁘게 잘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볼륨 매직을 할 때는 항상 손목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손목의 스냅을 이용해서 볼륨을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밀어주듯이 팔의 힘을 이용해서 이렇게 볼륨 매직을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밀어가면서 볼륨 매직을 하고, 여기는 다시 손목 스냅, 이렇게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이제 볼륨 매직을 해주면은 여기가 이렇게 볼륨감이 있어서 나중에 하고 났을 때도 그렇게 너무 가라앉아 보이지 않는 그런 볼륨 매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머리를 하고 나왔는데 머리를 한번 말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머리를 말리고 나왔는데 여기 약간 감아 있는 부분에 볼륨감을 줘서 이제 애즈펌 느낌을 연출할 수 있게 했기 때문에 애즈펌 느낌이 연출이 가능해요. 자, 이렇게 앞으로 다 내려서 깔끔하게 하고 여기 가르마 할 부분 있죠. 이 가르마 할 부분에만 여기 뿌리 쪽에다가 이렇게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애즈펌 느낌 연출을 하셔도 되고, 자, 머리를 봤을 때 여기 부분 너무 가라앉으신 분들 있죠? 여기 가르마 나눠준 다음에 여기 머리카락 끝에 잡고 가운데로 오시고 여기에다가 뜨거운 바람을 주는 거예요.
여기에다 이렇게 뜨거운 바람 주고 내려주고, 반대편도 똑같이 여기 잡고 가운데로 온 다음에 여기 뜨거운 바람 주고 내려놓으시고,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 갈라지는 것만 이렇게 빗질 해주시면은 애즈펌 느낌이 연출이 잘 돼요. 자, 곱슬머리이신 분들도 이렇게 애즈펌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하고요. 오늘 고객님 머리 보면은 머리 볼륨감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머리가 이렇게 볼륨감이 있는 걸 볼 수 있죠. 머리가 너무 축 달라붙지 않고 이렇게 볼륨감이 있어야 볼륨 매직을 할 때는 이렇게 볼륨감 있는 볼륨 매직을 하는 게 좋고, 자, 대신 이제 곱슬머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앞쪽으로 자라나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앞쪽 볼륨은 좀 가라앉을 수 있어요. 이 앞쪽 볼륨 가라앉으면은 아까 제가 드라이한 방법을 이용해서 드라이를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에다가 그루프를 이용해서 그루프를 하나 말아주시면 좋아요. 자, 곱슬머리신 분들이 이제 아까처럼 머리가 부하고 이제 커져 보이는 이유는 웨이브가 이렇게 파도 치면서 이렇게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이렇게 커 보이는 거고요. 그 웨이브가 이제 일정하면은 이제 파마한 것처럼 보이지만 잔곱슬, 웨이브가 좀 작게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고객님처럼 머리가 많이 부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볼륨 매직이나 아이롱펌 시술을 하는 게 좋고요. 오늘은 제가 이제 고객님 곱슬기가 너무 심해서 아이롱펌보다는 이제 볼륨 매직으로 시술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더 깔끔해 보이는, 여기 라인도 이렇게 깔끔하면서 여기 위에 곱슬기도 많이 펴진 머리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곱슬머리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상된 머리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은 나무 젓가락 이렇게 부러뜨리면은 가시가 나오죠. 그런 것처럼 머리카락이 곱슬거리는 모발들은 이렇게 부러져서 큐티클들이 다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열펌을 이용해서 파마를 하시면은 훨씬 더 깔끔하고 차분한 머리를 할 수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볼륨 매직으로 깔끔하게 애즈펌을 한 고객님의 곱슬머리를 보셨는데요. 자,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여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에 다른 스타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